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
진짜 근데 뭔가 장난인 것 같은데 우리 둘이 다 진심이었어. 그래, 진심인데 좀 창피해. 우리 나중에 밖에 나가서 춤출 수 있다고 하지 말자 우리. Yeah, welcome, welcome to my show again. Yeah. Oh my god, 너무 익숙해요. 왜냐면 우리 아이돌니까 매일매일 춤추니까. 그래서 설마 오늘 춤 관련하는 거예요?
춤 중에 뭐 할 것 같은데?
사실 미안해, 연기했지, 여러분. 왜냐면 벌써 귀여운 신발 신었거든. 딱 봐도 gorgeous, gorgeous 그런 춤. 아, 근데 제가 들은 거 있거든. 우리 이번에도 게스트 있다고 들었는데.
게스트 나와줘 한번 약간 해볼까?
아, 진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오케이, 이번에 게스트 나와주세요. 아, 잘생겼다. 빛나. 뭔가 나랑 막상막하야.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게스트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CRAVITY 정모입니다.
일단 여기 오면 규칙 하나 있거든요.
네. 뭐죠?
반말 모드.
알겠어.
알겠어.
그럼 반말 허용?
반말 모드 시작!
자, 오케이.
오케이. 친구 정모 요즘 뭐 하고 있어?
아, 요즘은 이제 컴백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이제 컴백 준비를 또 하고 있고, 우리 팀 로고도 바뀌고 팀의 뜻도 바뀌어.
다 바꾸네.
네, 원래는 creativity랑 그래비티의 합성어였는데 크래비티가 이번에는 crave랑 그래비티로 바뀌어.
오케이. 사실 이벤트 매니저 시켰지.
아니?
<laughs> 뭐 준비한 거 있나?
아, 의뢰서를 또 내가 가져왔지.
아, 고마워.
핸들이가 안 챙겼더라고.
아, 그래서? 아, 미안, 피디야, 미안. 잊어버렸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준비해왔지.
아!
의뢰서가 여기 있습니다.
오, 고마워.
어렸을 때 잠깐 발레를 배웠던 기억이 좋았어서 성인이 되어서도 여유만 있다면 다시 발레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마침 요즘 힙레가 유행이라고 하니까 찐 발레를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한국말 잘한다.
드리야, 오늘은 어떤 취미를 대신해 드리니?
나 오늘 발레를 대신해 드리.
궁금한데 혹시 정모도 유연해?
나는 뻣뻣해.
아, 진짜?
나 안 유연해. 한 이 정도가 단 것 같은데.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아, 나도 이 정도이네.
<laughs>
연기 실패! 오케이. 미안한데 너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왔지? 평소에 춤출 때도 이렇게 입어? 아, 진짜. 아니, 안 되겠다. 우리는 의상 갈아입고 올게. 이렇게 멋있게 입고 오면 안 돼. 불편하잖아.
A few moments later.
네, 체인지 했습니다. 했다.
했다. 변신!
아, 근데 진짜 불공평하다. 방금 멋있는 옷 입고 왔는데 편한 옷 입어도 멋있다.
멋있는데?
내가?
네.
야, 진짜 똑같잖아, 방금. 그냥 이거만 추가했는데 내가. 근데 뭔가 이거 입고 나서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어.
마인드가 달라졌어?
이거 입자마자 바로 이렇게 됐거든. 어때? 이거 소감 한번.
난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오케이. 그러면 나중에 팬사인이나 그런 거를.
아!
아무튼 그러면 우리 그냥 우리 둘이만 있어도 안 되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선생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렇게 입고 왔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 아, 맞아요. 그리고 우리 반말 모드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거 해도 될까요?
반말로.
네.
네.
좋아, 좋아.
그러면 오늘 일단 우리의 시력을 쌤한테 말해줘야지.
응. 그치, 그치.
몇 년 동안 배웠어? 발레.
나?
응.
오늘이 처음이야.
내가 조금 더 선배인 것 같아. 왜냐면 수업은 한 3번 정도 받았었고, 연습생 때.
선배님. 오!
그러면 실력은 있다고 확인을 해볼게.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좋아!
손 동작 한번 배워볼 건데, 자, 1번 팔, 앙바, 안아방, 앙호 머리 위로 동그라미, 마지막 옆으로 알라세코. 그 상태로 다시 머리 위로 올려서 앞으로 내려갈 거야. 쭉 내려가서 땅바닥에 터치. 땅바닥 가까워지게 손 내려놓고
온다, 온다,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저쪽 가, 저쪽 가, 저쪽 가, 저쪽 가.
후 밀어서 발끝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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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유연한데? 자, 더 멀리 한 번 더 손끝 더. 후 내쉬면서 자, 그 다음에 왼발 뒤꿈치 잡아서 그대로 무릎 펴고 다리 들어서 쭉 펴줄게. 사이드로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나
할 수 있어. 무릎 펴야 돼, 무릎. 무릎.
아프다.
다시 돌아와서 내려놓고 반대쪽 앞으로 그대로 사이드 벌려서 자, 무릎 펴, 무릎 눌러.
헨드리 발레 선배라고 했는데.
다시 정면 and 돌아와서. 벌써 지치신 것 같은데?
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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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지. 자, 그대로 다리 벌려서 옆으로 넘어갈 거야. 쭉 옆구리.
아이고,
정모는 앞으로 넘어오는데요?
자, 상체 열어. 그렇지. 손끝 더 멀리 호흡 계속 내쉬면서 후.
아, 잠깐만, 그거.
동그라미 내려가서 쭉. 손끝 더, 더, 더. 더, 더 뻗어서 손끝 당겨진다는 느낌으로 더, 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끝까지, 끝까지.
친구야, 미안하다.
끝까지 더 할 수 있어, 더.
근데 진짜
<laughs> 머리 한번.
이번에는 매트를 집어넣고 발레 기본 동작을 한번 배워볼 건데.
쉬는 시간 없어. <laughs>
자, 바를 잡아볼게. 가까이, 가까이 더 오세요. 그대로 바 편하게 얹어서 다리는 turn out. 무릎은 붙이고 그대로 허리 펴주고 어깨 내리고. 자, 그대로 plié부터 할 건데 무릎을 밖으로 구부리다. Plié, demi plié 하나. 다시 올라와서 스트레칭. 자, grand plié 내려갈 때 demi 거쳐서 plié. 그대로 grand stop. 엉덩이 집어넣고 무릎은 밖으로 turn out. Turn out. Turn out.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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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상체 세우고 엉덩이. 엉덩이. 자, 마지막 힘내서. 자, plié 하나 내려가서 and 둘 무릎 밖으로 stop.
와.
여기 안에 뭐 다른 거 하고 있는 거야?
야, 들켰네. 그래서 이 치마 선택한 건데.
그대로 뒤꿈치 내려놓고 올라와서 뒤꿈치 가져와서 up! 그대로 손 놓고 한번 밸런스 잡아볼게. 손 놓고 천천히 천천히 밸런스.
근데 남자랑 여자 손 제스처가 다르다고 하지 않아요? 하지 않아?
맞아. 그래서 손은 요렇게 너무 붙이지 말고 약간 접어서 약간 접어서.
접어서? 이거는 헤이, 이거 아니잖아.
<laughs>
저기요. 저기요.
아. <laughs>
자, 이번에는 오른발 파세 들 건데 그대로 발끝 끌어올려서 무릎 높이까지. 오, 잘하는데? 다?
헤헤이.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리 뻗어서.
어?
자, 무릎 높이까지 들고 그 상태에서 다리만
자, 이거 약간
하고 있어?
강아지. <laughs>
야, 내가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그 상태에서 무릎, 또 무릎.
원래 남자분들 처음 오시는 분들 다 이렇게 이러신가요?
그래도 버티기는 하는데.
우린 남자 아닌가 봐. 자존심 위해서 3초 빨리.
오케이.
하나, 둘, 셋.
안 잡고 안 잡고.
준비, 하나, 둘, 셋.
우리 남자다.
야, 남자다.
우리 남자다.
남자다 인정받았어.
인정받았어.
근데 하면서 약간 드리의 버릇을 찾았어.
잘해. 말을 좀 더 해. 좀 더 해. 우리 쉴 수 있어. 좀 더 해.
아니 드리가 뭐 할 때 약간 엉덩이를 약간 빼던데?
좀 더 해. 잘했어.
<laughs> 옆에 보는데 계속 이렇게 엉덩이가 빠져 있어가지고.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편하긴 해.
<laughs> 아, 옆에서 보는데 완전.
진짜 편해. 에이, 왜 거기 집중해? 어? 그렇지 마.
아, 미안해.
자, 이제 쉬었으니까. 자, 왼발을 옆으로 올려서. 자, 그대로 오른손 옆에서 가까이 내려가서 쭉 스트레칭. 더더더. 더더더. 자, 이때 발끝은 포인트. 발끝 좋아요. 쭉 한 번 더. 손끝 더더더 멀리 더더. 내려놓고, 자, 그대로 다리를 이번엔 앞으로 올려서 옆에 있던 다리 <laughs> 앞으로 올려서 그대로 머리 위로 서클 만들어서 <gasps> 내려가서 앞으로 쭉 쭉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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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앞으로 더 더 더 더 후.
정말 이런 프로인지 알고 나왔어?
아, 이 정도로.
딥하게 배울 줄 몰랐지.
솔직하게 후회해? 여기 오는 게?
아니 근데 좋은 것 같아.
<laughs> 뭐가 입술 떨리고 있어. 좋은 거 같아.
아, 근데 재밌어.
이번에는 뒤로 내려가서 쭉 내려가서 그대로 바 계속 잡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나쁘지 않아.
이거는 좀 하지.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앞으로
미안하다 친구야. 사실 나 이거 할 수 있어. <laughs>
에? 할 수 있어, 보여줘.
와! 아파. 딱 이 정도.
와, 뭐야, 잘하는 애들이. 뭐 여태까지 못한 척 한 거였어?
아, 이거만, 진짜 이거만 할 수 있어.
아, 이것만?
다른 거도 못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눈빛이 왜 저래, 왜 저래? 너도 할 수 있어.
너무 춤이 더 힘들어, 이게 더 힘들어 지금?
이게 좀 더 힘든 것 같아.
자, 우리 이번에 동작 배웠으니까 바는 집어넣고 센터에서 한번 동작을 해볼게.
드디어.
자, 오른발 앞에 그대로 손 하나, 둘. 자, 그대로 옆으로 한번 찍고
설마.
그대로 돌려서 up, 다시 down. 한 번 더 up, 돌려서 down. 그렇지, 잘한다.
뭔가 이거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연결해서,
5, 6, 7, 8. 눈치 보는 거? <laughs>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드리 형, let's go!
오, 자신감.
이거야. 뭔가 약간 우아한데?
천재, 천재. 나 모든 게 좀 할 수 있지. 그래, 뭐 이런 거 하면 뭔가 재밌어. 루틴 좀 해야 재밌어.
자, 그러면 연결해서 한번 해볼 건데 빠르게 하나, 둘, 셋, 세 번까지 먼저 연결해서
오케이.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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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up에서 up, 둘,
아, 재밌다. 나쁘지 않아. 아, 나도 할 수 있어.
준비 시작. Up, 둘,
아, 진짜?
약간 한국 무용하는. 자, 이번에는 다리 아까 passé 들었던 거 기억하지?
조금 어지러워.
오!
그 상태로 똑같이 up 두 개, 그대로 passé 두 개까지, 포즈까지.
야, 이거 마무리 잘하면 되겠다.
자, 두 개, 두 개씩.
나 이거만 잘할게.
준비, 시작.
그냥 이런 동작 말고 더 있어?
이거 턴 전에 한번 스텝을 왈츠라고 다리만 먼저 해보면은 그대로 나가서 plié 짚고 다시 plié 짚고 plié 짚고 한 번 더 plié 짚고 손은 하나 가져오고 다시 둘 가져오고 하나 up, up, 둘, up, up, 셋, up, up, 넷, up, up. 처음에 오른발 뒤에 포즈 그대로 오른발 나가면서 하나, up, up, 둘, up, up, 셋, up, up, 넷, up, up. 그대로 포즈 잡아서 오른발부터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마지막 넷. 그대로 아까 했던 거 up, 둘, 셋, 마지막 포즈까지 멋있게 까지 연결을 해볼게요.
좀 어지러워.
시작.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
진짜 근데 뭔가 장난인 것 같은데 우리 둘이 다 진심이었어. 그래 진심인데 좀 창피해. 내가 이제 뭔가 밖에 나가서 우리 아이돌이야 이런 말을 할 수 없는 것 같아. 너무, 너무 미안한 것 같아. 어떡하지? 우리 나중에 밖에 나가서 춤출 수 있다고 하지 말자 우리. 아, 우리 대기 좀 하자.
대결?
대결, 점수 높은 사람은 진짜 어려운 동작 하나.
대결, 오케이. 오케이. 참가자 1번.
뭐 구의 남자.
이번 선수 HENDERY.
자, 결과는 그래도 발레는 호흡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호흡을 좀 중요하게 생각한 기호 2번이
뭐야? 뭐 2번 나인가? 뭐 봤어, 미안.
아, 저는 아쉽지만 더 열심히 해서 언젠간 꼭 드리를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또 하려고?
한 다섯 화 뒤에 다시 나타날.
그대로 포즈하고 오른발 포즈하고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일단 한번 보고 하잖아. 한번 보고, 한번 보고.
자, 그대로 스텝 갈 때는 two step 점프. 자, 혼자 한번 해볼게요.
왜 혼자 하라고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나중에 게스트 안 오는 거 아니야? 자, 일단 그래도 같이 해줄게. 뭐야 이거.
오늘 나름 칼군무였던 것 같은데?
방금 우리 맞췄지? 아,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괜찮은데?
호흡이 잘 맞았어?
호흡 잘 맞았어 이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솔직하게 90점, 90점 있겠다.
90점. 응.
양쪽 둘이 이렇게 안 보면 어때?
시작! Two step and.
괜찮았지? 못 봤어.
<laughs> 못 봤어.
어떻게 된 거야?
정면만 보.
자존심 좀 상했는데?
뭐지?
우리 진짜 열심히 했거든.
<laughs> 진짜 열심히 했는데.
타이밍이 점점 맞아.
<laughs> 역시 아이돌.
야, 칼고무.
칼고무, 칼고무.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창작을 한번 해볼까? 창작?
아니면 아까 이거부터 해서 한 번 교차되고 교차해서 이거 엔딩까지 교차하고 다시 이걸로 다시 한 번 더 교차.
오, 짰다, 짰다.
구성을 짜는 거야 이제.
우리 안무 이제 좀 알아서 짜.
오늘 피날레 공연.
밑에는 팬 한 10,000명 있어.
10,000명, 오케이.
10,000명, 10,000명.
고척돔.
그럼 5만 명.
그래서 이 정도면은 발레를 배웠다고 말하고 다녀도 괜찮은가요?
이제 창작까지 갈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이제 무용수로 전향을 하셔도.
오!
뭐요?
그럼 우리 밖에 나가서 쌤 이름 말해.
그러면 오늘 이제 수업 여기까지로 할게.
수고했어.
이제 많이 기대를 내려놓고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너무 이제 <laughs> 활발하고 이제 욕심 있게 발레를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
생각보다 좀 힘들어. 땀이 좀 많이 난 것 같아. 사실 쉬운 줄 알았는데 진짜 하면서 말을 안 나와.
<laughs> 아, 그래서 나한테 말 시켰던 거야?
너무 쉬고 싶은 거야. <laughs> 미안하지만 고맙다 친구야.
아, 괜찮아, 괜찮아.
응.
우선은 내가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인데 뭔가 첫 만남을 이렇게 발레로 하니까 부쩍 확 완전 오래된 친구처럼 친해진 것 같고, 그리고 처음에 발레를 한다 했을 때 유연성이 좋지 못해서 약간의 걱정을 하면서 왔는데 되게 선생님도 재밌게 알려주시고 끝나고 이제 막 루틴 했을 때는 막 창작도 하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그 고통은 달라. 그 플라잉 할 때는 뭔가 그 고통은 내 피부 찢은 느낌. 근데 발레 할 때는 뭔가 내 안에 인사이드 코 같은 거 찢은 느낌.
코어? 코어를 찢은 느낌.
달라. 뭔가 하나는 인사이드, 하나는 아웃사이드 이런 느낌.
수준은 이제 초등학생 정도 수준으로 잡고 왔는데 그래도 마지막에는 이제 창작까지 해서 그래도 중학생 수준 정도는 되지 않았나.
발레 영어 친구.
아, 안아줄래?
안아봐, 안아봐.
아, 안아방, 안아방. <laughs>
발레 점수는 몇 점 정도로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점수는 그래도 많이 경험을 해본 핸들이가 조금 더 5점 정도 높여서 그래도 90점 정도, 정모는 85점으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어.
그래도 이제 유연성이 많이 그래도 비중이 커서 유연성 플러스 호흡 정도로 점수를 매겼어.
서로?
어, 서로
100점 만점에?
100점 만점에?
진짜 냉정하게.
냉정하게? 상처받지 않게.
안기, 안기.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말해.
하나 동시에 말할까? 하나, 둘, 셋.
15.
85점.
<laughs>
15점, 85점?
잠깐만, 85점 아니잖아. 말을 왜 이렇게 예쁘게 해?
아니, 상처는 안 받는데 저는 85점 줬습니다.
아니 사실 내가 스스로 한 20점 정도 생각했는데 갑자기 뭔가 내가 나쁜 이미지 가지고 있는 느낌이야.
네, 나는 15점이었구나, 100점.
15점 갑자기 너무 나빠.
오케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장난이야, 장난.
창작을 해줄 생각이 있어?
아, 내가? 아, 안무 창작. 기회가 있다면은 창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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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pop 발레 장르는 우리가 정리한다.
정리. 오, 한국말 진짜 잘한다.
예.
예.
그럼 다음에도 둘이 또 발레를 하러 올 생각 있어?
<laughs> 가위바위보.
없어.
그래도 무용을 처음 해본 사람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발레를 경험해본 것 같아서 되게 선생님으로서 뿌듯하고 이제 앞으로도 많은 분들께서 발레를 좀 접해 보셔서 바른 자세도 잡고 이제 좀 운동도 하고 이렇게 발레를 많이, 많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도 추천해주고 싶어?
되게 재밌었어. 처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걱정한 거에 비해 뭔가 집중도 하게 되고 자아성찰. 평소에 이렇게 뻣뻣하게 나는 왜 살아왔는가 이런, 나는 왜 이렇게 살았나 지금까지 약간 이런 자아성찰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꼭 한 번쯤 살아가면서 해봐도 좋을 취미인 것 같아. 그리고 또 이제 컴백 준비하면서 뭔가 뭐 피곤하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오늘 되게 와서 드리 형이랑 되게 친해지면서 되게 힐링도 많이 하고 재밌는 추억 남기고 와서 남은 활동 준비랑 활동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추천해. 이제 이 generation 알잖아. 컴퓨터 많이 하잖아. 핸드폰도 많이 보고.
거북목, turtleneck,
맞아. 그래서 자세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잖아. 거의 이거는 보통 사람 대부분 다 그래. 근데 발을 하면 이렇게 다 고칠 수 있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추천해. 그리고 우리 친구 정모 씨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정모 씨? <laughs>
아니지, 내가 알아. 오케이, 지금 솔직하게 너무 아쉽지만 근데 우리 이제 마지막 인사해볼까?
오케이.
그럼 모두 다음
대신해드리에서 만나.
바이바이. 방금 어떤 근육 느꼈어?
방금 약간 이쪽.
이쪽이야? 골반쪽이지?
골반 약간 맞나?
그럼 골반이 약간 다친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아파야 되거든.
우리 잘못됐나 봐.
아까 오프닝에 6월 23일 아니고요. 밀릴 것 같아요. <laughs>